일단 김대원 선수의 랜선 팬사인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
많이 기다리셨죠, 여러분들? <laughs> 소개 한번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 강원FC 공격수 김대원입니다.
대원이 형 현빈 닮아서 누구야 진짜 맞으려고. 기누나
누군지 알아요?
몰라.
<laughs> 오,
대원 오빠 사랑해. 나 일곱 살이야. 진짜 일곱 살이야? 그걸 말해줘야 돼. 진짜 일곱 살인 거야? 응애. 김대원 페인 같음 날 취하게 하는 샴페인. 미쳤다. 오늘 댓글 뭐야? 아니 오늘 댓글 뭐야? 나 이거 좀 괜찮 신선한데? 눈썹 문신 어디서 하셨어요? 눈썹 문신 안 했잖아.
제 거예요. 네, 네, 제 눈썹이에요.
원래 대원이는 눈썹이 숱이 많고 이쁘네요.
<laughs>
눈썹 문신 안 한 거랍니다. 아니, 눈썹이 근데 송승헌이네.
제 거예요. 네.
예, 어, 제 거랍니다.
<laughs> 자연산.
대원이 거예요. 대원이 거예요. 건들지도 않았어요. 평생 민트 초코 vs 평생 파인애플 피자.
어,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저 민트초코파여가지고 <laughs> 저 민트초코 좋아해요.
네. 어, 민초파였어? 어, 민트 초코파.
네.
살짝, 네, 살짝 거리 둘게요.
치약 맛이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. <laughs>
속보입니다. 김대원 선수 미, 민트 초코 민초파였습니다. 다섯 살 신세계 vs 다섯 명 신세계는 뭐야? 가지겠다는 거야?
와,
이, 이 둘 중에 가져야 돼? 신세계 다섯 명을 가져야 되는 거야?
이거 질문 누가 만든 거예요?
신세계 다섯 명 신세계 감당 되겠어요?
아, 너무 정신없어.
<laughs> 아, 다섯, 다섯 살 신세계.
다섯 살 신세계로 하겠습니다.
아, 오케이.
귀엽기라도 할 것 같아가지고.
어, 오케이. 신세계 닮은 여친, 신세계 닮은 딸. 아, 진짜. 요즘 영상 내가 보는데 살짝 요즘 약 빨았다는 말을 말 영상 재밌긴 하더라고요.
지금
이 질문도 살짝 약 빨긴 했는데 어떤가요? 대답해 주시죠. 좀 약발, 약발.
아, 이거 진짜 못 고르겠는데.
여친도 괜찮아, 진짜로.
신세계 닮은 신, 신세계 닮은 딸로.
잘해, 잘해줄 거야. 아, 딸로.
<laughs> 딸로 할게요. 귀여울 것 같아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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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스킨십은 절대 못하겠다.
<laughs>
이 말로 듣겠습니다. 덥대원이야, 깐대원이야? 저는 덥대원. 다 덥대원이네?
대원이스 뭔들.
뭐야?
어, 그러네.
덥대행으로 돌아와.
깐대오 <laughs> 광명사.
깐대. <laughs> 광명까지야, 진짜.
덥세게는 안 하시나요?
아, 덥세게.
<laughs>
진짜 덥세게 괜찮다니까. 나름 귀여워.
오, 덥세게 사진 찾았다는데요?
하지 마.
<laughs> 덥세게.
팬분 보여줄 수 있어요? 아, 뭐 이상한 거야. 입술 뭐야? 귀엽네. 몇 년도야 저거? 덥세게 귀엽잖아. 귀엽잖아. 반응 좋네. 손흥민 포토샵 망한 버전 뭐야?
김대원이 뽑은 강원에프씨의 에프 포.
어, 일단 신세계 선수. 저는
아니 뭐 순위, 순위 없나요? 순위?
일단 신세계 선수.
일단 순위, 아, 사 위, 사 위.
아니, 아니, 순위 그거 아닌데. 네, 그냥 네 명 뽑을게요.
순위 상관없이, 아, 순위 없이. 네, 뽑아주세요.
신...
애사 형들 상처 안 받아요. 아, 근데 좋은 걸 수도 있잖아.
좋은 걸 수도 있죠.
어, 원이 모르잖아.
아, 이제 신창무 선수. <laughs> 왜 박수 치네요? 어, 알아들으셨군요.
어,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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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
신창무 선수. 그리고 동현이도 네, 네.
아, 김동현 선수. 김동현 선수, 어, 괜찮지.
잘생긴 것 같고, 네.
비슷해, 비슷해.
비슷하다고요? <laughs> 어떤 점이, 어떤 점이 비슷한 거예요?
아, 아, 뭐, 아, 일단, 일단, 마, 마지막 선수, 마지막 선수.
그 마지막으로는 어, 이번에 이적한 김정민 선수.
네. 이번에 저 김정민 선수.
네.
완벽한 에프 포. 김대원 선수가 뽑은 강원FC 에프 포 완벽합니다. 신세계 선수, 신창무 선수, 김동현 선수, 김정민 선수. 한결 같네요. 뭔가 일맥상통하고 굉장히 좀 객관적으로 잘 뽑은 것 같아요. 신세계, 신창무, 김동현, 김정민. 괜찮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제작진께서 우리 대원이 속눈썹 길이 맞, 길이 몇 센치인지 맞히기? 맞힐 수 있겠나요, 여러분들? 내가 봤을 때는 거의 어, 길긴 길다. 이거 잴 수 있어요, 지금? 아, 다른
뭐, 준비성 뭐야? <laughs> 준비성?
김대원 선수의 속눈썹은 몇 센치일까요, 여러분들? 제대로 봐봐요. 진짜로 완전 끝에서 재면 아, 일 점 육이네요. 일 점 육, 일 점 육, 일 점 육 정도 됩니다.
음,
정확히 끝에서 됐을 때 일 점 육. 와우.
어, 우선은 이렇게 팬분들을 직접 찾아뵙지 못했지만 이렇게 랜선으로 아마 찾아뵐 수 있게 돼서 좀 좋았던 것 같고, 어, 이렇게 또 많은 분들께서 또 찾아와 주셔가지고 또 재밌는 시간 보내, 네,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감사한 것 같습니다.
음. 네. 그쵸, 그쵸. 네, 너무 재밌었어요. 그럼 지금 올해 세 골째죠?
네, 그렇죠.
올해 그럼 몇 골 넣을 거예요?
어, 일단 제가 시즌 시작하기 전에 공격 포인트 열다섯 개 정하고 시작했습니다.
네. 열다섯 개 공격 포인트. 어, 오케이. 여러분들, 랜선 팬사인회 김대원 선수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많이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